3월 30일에 종목연구 2부는 하이트진로부터입니다. 하이트진로, 한화에어로디피씨 등등이네요. 자, 하이트진로입니다. 이 종목은 예전에 제가 분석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네요. 파동을 보니까. 자, 3월 30일, 3월 20일부터 작년 1, 2, 3, 4, 5가 왔고, 여기가 큰 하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ABC, ABC, 여기 ABC인데, 여기를 이제 하락 파동의 2번 파동 끝으로 보고 상승 파동으로 보려면 여기가 상승 파동의 첫 번째 파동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상승 파동의 두 번째 파동이고, 이걸 3으로 볼 수 없으니, 그죠? 이거를 3의 1, 그 다음에 3의 2, 3의 3으로 되는 이런 시나리오가 되어야 된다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가 맞으려면 1, 2 다음에 3의 1, 3의 요 3의 2, 요게 3의 1 파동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만사휴이죠. 그죠? 3의 1도 아니고 3의 2도 아니므로 따라서 이게 3도, 이게 2도 아니고 1도 아니고 따라서 아직까지는 이 조정 파동, 여기서 출발하는 47,000원부터 출발하는 조정 파동이 아직까지 여기가 끝이 아니라 더 이어지는 걸로 봐야 된다. 그래서 전저점 요 31,000원 밑으로 내려가는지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설명한 것 같은데, 이후에 하이트진로는 장장장장장 올라가는 바람에 아, 여기가 3의 1이고 3의 2고 3의 3이고 하는 시나리오가 일단은 그럴싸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죠. 그죠? 그렇죠. 따라서 지금은 또 뭐가 됩니까? 3의 1, 여기가 3의 1이고 3의 2고 3의 3이라면 지금은 뭡니까? 3의 그죠? 4파동이라고 보여지죠. 그죠? 3의 4파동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역시 그것도 또 우리 파동의 까다로운 법칙에 따라 가지고 이것이 4번 파동이라면 3의 4파동이든 간에 4번 파동이라면 여기가 3의 1번 파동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3의 1번 파동 밑으로 내려오면 요 파동이 내려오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35,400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거 아닌가 보다 라고 파동을 뭔가 새로 매겨야 됩니다. 물론 그러면 이때는 다 틀린 게 아니고 이거는 1, 2는 맞고 그 다음에 1, 2는 맞고 새롭게 뭐 파동을 달리 연장까지 고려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몰리게 되는 거죠. Anyway, 지금으로서는 4번 파동, 3의 4번 파동이겠습니다만은 조정 파동이 전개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된다가 되어지죠. 그래서 일단 기대하기로는 뭐 기준선 근처까지 오는 거야 뭐 버틸만 하니까 이 정도 같으면은 4 다음에 5가 오기를 기대해 보자는 이야기죠. 아직은 기준선 위에 있고 주가가, 그죠? 아직까지는 기준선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뭐 구름도 위에 있고 후행 span 위에 있고 그러니까 당장 하락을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겠냐. 더 올라갈 거다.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올라갈 테니까 오히려 조정이 있을 때마다 매수하자라는 의견을 내야 되겠네요. 그죠? 두 번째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또 이것도 뭐 온탕 낙스로 해놔가지고, 아, 그렇죠. 아, 이거 되게 어려운 파동이었군요. <laughs> 되게 어려운 파동이었군요. 왜 그러냐. 보세요. 어려운지 쉬운지. 예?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를 1이라고 보죠. 그죠? 예를 들어서. 그럼 이게 다 뭡니까? 이게 다 2가 되겠죠. 2가 2, 2 이렇게 쓰면 안 된다. Large 1, large 2. 그죠? 얘가 로마 숫자 1, 2. 그렇죠? 그럼 지금 로마 숫자 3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로마 숫자 3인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는 맞고, 그 다음에 좀 애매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으로 되니까 아직은 여기까지는 1, 여기가 2는 맞는데, 그래 여기를 3으로 보고 4로 보고 5로 볼 수는 없을 거고, 5가 너무 길고요. 3은 짧으니까 1, 2 해다음에 3에 1, 가로 1, 여기가 3에 2, 여기를 3에 3, 그 다음에 지금을 3에 4 정도로 보고 싶고요. 3에 4. 그래서 올라가면은 3에 5가 되면서 하나, 둘, 여기가 셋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넷, 다섯 올라가는 이런 3번 파동의 네 번째 파동이거나 아직까지 끝난지 안 확실치 않고요. 그 다음에 이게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다섯 번째, 3의 파동의 다섯 번째 파동이거나 아니면은 4번 파동에 아직까지 안 끝났거나 어딘가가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능성은 뭐 일목으로 보니까 기준선 위로 싹 고긴 했고요. 그죠? 후행 span도, 후행 span 어디 갔나? 아, 후행 span 여기 있군요. 아직까지 간당간당 하긴 합니다만은 뭐 조금만 있으면 후행 span이 캔들만 넘어가면은 주가도 올라갈 테니까 그러면서 상승할 것 같고요. 만약에 기준선에 오늘 딱 닿았는데 얘가 더 밀리면 후행 span도 캔들을 못 넘기고 이렇게 밀리 내려오겠죠. 그죠? 그럴 때는 아, 아직까지 가로 4번, 3의 4번 파동 이게 아직까지 안 끝난 거다라고 봐야 되겠죠. 구름 위로 넘어가느냐 그럼 5번 파동, 아니고 주저앉느냐 하면은 4번 파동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은 좀 애매하죠. 하루만 있으면 되겠네요. 하루만 있으면 답이 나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은 하락 파동, 올라가면은 조정 파동, 올라가면은 아, 5번 파동 시작으로 보고 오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두고 보자 입니다. 그 다음에 DPC.
아이고, 이거는 뭐 이래? 이것도 뭐 이래요? <laughs> 뭐 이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은 첫 관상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1 되겠지, 그죠? 여기가 2, 여기가 2, 여기를 큰 1, 여기를 큰 2로 본다면 지금 큰 3인데 이게 큰 3이 되려면, 예? 큰 3분 1이라면 이게 좀 화끈한 상승세가 나타나야 될 텐데 이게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과연 여기를 이번 파동의 바닥이라고 봐야 되느냐 하는 것도 솔직히 약간의 의문성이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그죠? 어떻게 됐든 간에 현재는 좀 애매한 상황이죠. 이렇게 좀 막 올라가 주면은 3번 파동이라고 주장할 텐데 지금은 뭐 기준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후행 스팬도 제대로 왔다 갔다 하고 구름을 확 벗어나지 못하고 그런 상황이라서 굳이 말한다면 여기가 첫 번째 파동, 쉽게 말해서 라지 3의 1, 여기가 이렇게 되는 2, 뭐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1과 2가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는 뭔가 화끈한 상승세가 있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기준선 밑으로 도로 내려가고 심지어 구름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불상사까지 발생한다면 여기가 2번 파동의 라지 2의 바닥이 아니고 아직까지 조정이 좀 더 이어지는 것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거죠. 뭐 지금은 그래도 어떻습니까? 기준선이 아마 위에 올라와 있고 구름 위로 싹 올라와 있고 하는 거니까, 굳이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뭐 이번 파동 여기가 끝, 여기가 2가 2 끝, 새로운 상승이 시작되는 쪽으로 살짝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풍산입니다. 풍산은 어떻게 봐야 되나요? 오! 이거는 뭐 파동을 매기가 진짜 어렵네요. 그렇죠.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일목균형표가 있어서는 될 일이 아닌 것 같네요. 자, 이거 지우고 보겠습니다. 왜 당황하느냐 하면 <laughs> 보다시피 이게 뭐 줄창 올랐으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작년 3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줄창 올랐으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상승 파동으로 보기도 그렇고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조정 파동으로 보기도 진짜 애매하네요.
어디까지 봐야 되나요? 둘, 셋, 넷. 이야, 어렵습니다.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까지는 좋은데, 그죠? 자, 1, 2, 3까지는 좋은데, 이거 4라고 하기에는 이게 1하고 겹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게 3, 이게 3이면 이게 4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걸 3의 1로 본다 이거죠. 여기로 왔다가 3의 2로 보자 이거죠. 여기까지를. 그 다음에 어디까지 3의 3으로 보느냐? 이것도 어렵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게 내려온 바람에 이게 다 이것도 골치 아파요. 아이고, 새로. 잠깐만요. 이거 말고 더 잘 보이게 지우고 일단은 라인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보이나요? 아, 그럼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1로 보이죠, 그죠? 여기까지가 A, B, C 이걸 갖다가 이걸 2로 보나요? 2. 그 다음에 하나, 둘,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 여기까지 3으로 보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3의 1, 여기가 3의 2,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여기가 3의 3. 와, 완전히 머리 빠개지는 겁니다. 여기가 4, <laughs> 그리고 5, 3, 여기를 4, 5를 4, 5의 1, 5의 2, 5의 3도 아니네. 5의 1, 5의 2, 5의 3의 1, 5의 3의 2, 5의 3의 3, 예, 5의 3의 1, 그죠? 5의 3의 2, 5의 아니, 1, 아니, 1, 2, 5의 3의 3의 1, 3의 5의 3의 2, 3-1, 3-2, 3-3, 3-4가 되겠죠. 그 무슨 말이냐니까, 자, 크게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1, 2, 3, 그죠? 4, 5인데, 그죠? 1, 2, 3, 4, 5인데, 5 안에서 여기부터 시작해서, 자, 1 왔고요. 그 다음에 가로 1, 가로 2 왔고요. 그죠? 가로 2까지 왔죠. 그 다음에 3이 아니고 3 중에, 네? 가로 1, 5에 가로 2에 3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정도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큰 1, 큰 2, 큰 3, 큰 4, 아직 5번 파동에 3번 파동도, 그죠? 아직까지 5번 파동에 3번 파동도 아직 안 끝났네요. 그러니까 3번 파동의 마지막 파동, 다섯 번째 파동을 현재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네요. 한숨이 나옵니다. 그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야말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일단 보이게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이럴 때문에 솔직히 자신이 없죠. 그죠? 아, 야, 이거 맞나 싶기도 하고 자신이 없습니다. 일목균형표가 끼워버리면 헷갈리니까 그래서 일목균을 빼고 했는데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은 무슨 파동입니까? 4번 파동이죠. 그죠? 조정 파동, 여기 아니에요. 여기고 이제 올라가는, 막 조정 파동 끝나고 올라가는 의 움직임으로 보여지네요. 절묘하게 구름에서 쫙 딱 받고, 그죠? 지지받고 돌아서는 모습이므로 아직은 좀 애매하긴 한데 구름 위에 구름이 버티는 한 뭐 구름을 타고 올라가서 기준선만 넘기게 된다면 전고점을 넘어서는 상승세가 나타나면서 뭡니까? 아까 몇 번 파동이었죠? 5번 파동에 가로 3번 파동의 피날레를 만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다가 조정이 있고 다시 또 올라가는 가로 5번 파동이 있으니까 아직까지 5번 파동 멀었죠. 그죠? 예, 아직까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아이고, 어렵습니다. 다만 아직은 뭐 구름 위에 있으니까, 구름 위에 있습니다만은 기준선 아래에 있으니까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일단 뭐 다진 매수 정도, 아니 뭐 갖고 계시는 경우에 같으면은 일부 물량을 좀 줄여놓고 조정 이후에 상승할 때를 보고 따라가든지 하고 싶다는 그런 의견입니다. 현재는 조정 양상이거나 아니면 싹 상승이 막 시작됐거나 정도의 어딘가라고 판단됩니다. 효성중공업 차트는 좋은데 월봉상으로 봐서 양봉이 너무 많이 나와서 무섭다 하셨거든요. 그렇긴 하네요. 근데 예를 들어 이때 며칠 전에 이때만 하더라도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장 나왔잖아요. 그렇다고 안 사서 어떻겠습니까? 자, 잘못했죠. 그죠? 그러니까 양봉이란 게 여기 이건 음봉도 예를 들어서 줄창 이거 다 누가 하나 깨긴 했습니다만 줄창 나타날 수 있는 거니까 양봉이 이어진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매수를 꺼리는 것은 글쎄요. 저는 월봉을 워낙 잘 안 보니까 안 보는 편이긴 합니다만은 꼭 저는 그렇게 말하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그냥 일단 파동을 살짝 보면은 관상이 이게 1, 2, 그렇죠? 3, 4, 5처럼 보이네요.
그렇죠. 하고 이것도 3번 파동도 하나, 둘, 셋, 여기가 네 번째 파동이니까 하나, 뭐, 여기가 둘이겠네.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라지 1, 2, 여기가 3, 여기가 4, 5인데 지금 여기를 5번 파동의 끝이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긴 하네요. 하나, 둘, 셋, 이거 4, 5에 4 정도가 아니겠느냐 싶습니다. 5에 4 정도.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으로 봐서 한 번 정도 더 올라가면서 96,500원을 넘기는 5번 파동이 있어야 1, 2, 3, 4, 5가 끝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월봉으로 계속 그 양봉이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만은 뭐 현재로 봐서 기준선 위로 올라왔으니까, 그죠? 일단 제가 저라면 조금 사고, 조금 사고, 그 다음에 구름 위로 싹 올라오면은 추가로 더 사고 하고 싶은데 후행 수표는 캔들 위로 싹 올라간 상태이니까 아마도 글쎄 저는 올라가는 쪽에 훨씬 더 미련보다도 올라가는 쪽에 훨씬 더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아직까지 구름을 완벽하게 넘기지 못했으니까 굳이 저는 뭐 타진 매수 의견이긴 합니다만은 뭐 내일 되면 다시 타진 매수가 뭡니까? 구름 밖으로 나가면서 적극 매수 의견으로 바뀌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OCI입니다. OCI는 파동을 세놨네요. 아까 그 앞에 종목하고, 그 뭐였죠? 이거 뭐야? 뭘 누르는데 이렇게 됩니까? 에? 아까 그 조금 전에 보았던 뭐였습니까? 효성중공업하고요. 그죠? 되게 그림이 비슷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가로 4, 가로 5, 이거 또 4, 그죠? 인 것처럼 OCI도 1, 2, 3, 여기가 4, 그리고 5인데 하나, 둘, 셋, 여기가 4, 5 인 것처럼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5의 끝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보다시피 5, 이게 5가 끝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여기서부터 다시 잘 세면, 여기부터 잘 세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가 셋, 여기가 넷, 그리고 다섯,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좀 더 기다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되는지 아닌지 어찌 않어. 기준선만 넘기면은 지금 현재 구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기준선만 넘기면은 아, 이게 다 아직까지 5가 안 끝났구나가 되는 거고, 만약에 너무 낙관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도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끝난 거 아니냐 라고 하면 또 그렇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하면 5번 파동이 너무 짧아서 그렇게 5가 아직 좀 더 있다고 보고 싶은 거고요. 만약에 제 예상이 들려가지고 기준선을 넘기지 못하고 오히려 구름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아, 이게 여기가 5였구나, 이제 떨어지는구나가 돼야 됩니다. 현재 상태로 봐서는 일단 조정이건 뭐건 간에 기준선을 무너뜨렸으니까, 물론 올라간다고 보고는 싶습니다만은 기준선을 무너뜨렸으니까 일단은 일부라도 물량을, 그죠, 조금은 줄여놓는 것이 안전하지 않겠나 싶고요. 그러다가 기준선을 넘기면은 줄이는 것만큼을 추가로 사면서 상승에 확신을 주는 것이 더 뭐 대박은 아닐지라도 쪽박은 피하는 방법이지 않겠나라고 권해드리는 바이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조금이라도 물량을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기준에서 넘기면은 안심하고 상승 5번 파동을 기대해보자 하는 의견입니다. 현대로템 이것도 뭐 하나 둘 셋 넷이라고 보고 있네요. 그죠? 이거는 다 대개 다 OCI도 4번 파동 대개 다 이제 뭡니까 이제 상승이 있는 그런 스토리처럼 보여지네요. 더구나 로템이든 뭐든 간에 대개 이런 삼각형에 나타나면은 삼각형 파동이 끝나라면은 빡 뛰게 돼 있거든요. 지금도 현대로템은 이런 5번 파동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파동 다음에 다섯 번째 파동 전에 어딘가 이죠. 그래서 4번 파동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지루한 여부의 횡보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LG전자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러다가 옆으로 질질 하다가 뭐 LG전자에 갈 것도 없네요. 뭐 현대로템 하더라도 당장 얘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지루한 모습이 나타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바박 올라갔죠. 그죠? 올라갔죠. 그러니까 지금도 삼각형 파동이 삼각형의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나면 다시 바박 올라가면서 5번 파동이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로 봐서는 그래도 뭐 기준선 위에 있고 구름 위에 있고 후행스팬도 캔들 위에 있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슬슬 시동을 걸 수 있지 않겠나라고 기대 섞인 분석을 해봅니다. 5번 파동이 남았다. 뭐 그런 말이고요. 이오플로의 파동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이오플로는 파동을 볼 수가 없죠. 그죠? 왜요? 132, 캔들이 132개밖에 안 되네요. 그죠? 캔들이 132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상장된 지 얼마 안 되니까 132개 아직까지 구름도 제대로 안 만들어졌네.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구름이 만들어진 정도이니까 파동으로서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할 때도 모르겠고 그냥 기준선 보고 기준선 위에 있으면 사고 기준선 밑에 내려가면 팔고 하시라 라고 설명하면서 아마 기준선이라고 써놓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기준선을 이때마다 넘겼으니까 샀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기준선을 넘기지 않았으니까 매수한 포지션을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긴 하겠습니다만은 간당간당하죠. 그죠? 그래서 만약 얘가 이렇게 되면 구름 밑으로 싹 내려가고 기준선 밑으로 싹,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면 구름 밑으로 내려간 거니까 이때는 매수 단가가 뭐든 간에 일단은 팔아놓고 다시 생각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간당간당한 상태, 그죠? 애매한 상황이 아니겠느냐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뭐죠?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요새 뭐 아스트라제네카 모르는 우리나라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죠? 아스트라제네카는 보니까 그 ADR이네요. 그러니까 DR이네요, DR. 그러니까 뭐 DR이든 간에 그 주식이 아니더라도 뭐 DR이나 주식이나 뭐 어차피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근데 DR이면서 상장된 지가 128개. 그러니까 캔들이 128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파동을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파동을 잘 모르겠고, 단순하고 무식하게 주가가 기준선 위냐 아래냐, 위네요. 그죠? 구름 위냐 아래냐, 구름은 아래입니다만은 기준선 위죠. 그죠? 후행 스팬은 지금 후행 스팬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조금만 움직이면 후행 스팬이 캔들이 지지받고 싹 올라가겠네요. 그죠? 위에 구름도 얇죠? 뭐 얇아도 못 뚫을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구름이 얇으니까 뚫을 가능성도 있다고 한다면 지금은 아직까지 구름 아래쪽이로되 기준선을 넘겼으니까 이럴 때 우리가 쓰는 전략은 뭐죠? 일단 조금만 사보고 타진 매수해보고, 그죠? 그러다가 얘가 구름을 싹 넘기고 하면은 그때 가서 적극적으로 산다. 뭐 이런 전략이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아스트라제네카는 뭡니까? 타진 매수입니다. 타진 매수. 일부만 사자. 자, 이렇게 해서 또 2부 종목 다 끝냈습니다. 내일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